두 분 다 훌륭하신 분이에요. 어느 한쪽을 꼭 깎아내리면서 누구를 지지한다고 선동하는 유튜버들이 명팔입니다. 본인들은 정당한 비판이라고 하지만 이재명 정부에 아무 도움 안 돼요. 내란당에만 도움이 됩니다. 정청래가 왜 수박이지? 그러면 법사위 하면서 겁나 일 잘할 때는 왜 아닥하고 있다가 이제 와서 수박이래?
내란 사태 이후에 정청래 법사위 하면서 막 강단 있게 잘할 때는 왜 그때부터 법사위 앉을 때부터 제 수박이니까 법사위원장 하면 안 된다, 정청래 빼라 왜 안 그랬어 그때? 왜 그때 하면은 다굴 맞을 것 같으니까. 분위기가 민주당 지지자들이 정청래를 너무 좋아했으니까 그때는 눈치 보고 있다가 다 내려와서 이제 눈치 싹 보고 이때다 싶으니까 갈라치기 하는 거지. 왜 여태까지 입 다물고 박은정 의원이 잘하고 정청래 의원이 열일할 때는 사람들 응원을 많이 받으니까 눈치 보고 욕 처먹을까봐 가만히 있다가 왜 이제 와가지고 수박이라 그래? 뭘 몰라요. 불금자 모신이 정신 차려요. 민주당원이면. 정청래 의원이 10년 20년 전 영상 갔다가 지금 뭐하는 짓이야. 김민석 의원은 그러면 김민석 의원은 노무현 대통령 배신했었잖아. 그래서 그거 죄책감에 행동하면서 본인이 총리 자리까지 올라왔어요. 훌륭하죠. 정청래 의원은 안 그랬어요? 누구보다 내란 사태 때 열심히 한 게 정청래야. 그럼 김민석도 수박이라고 욕해야지. 노무현 배신 때렸잖아. 17년 전에. 근데 왜 김민석은 빨아대고 정청래는 수박이래요? 어이없는 사람들이야. 강만우님 그러니까. 왜 수박이야? 그러니까 이게 유튜버들한테 선동당해서 이런 거예요. 선동당해서. 밝은나님, 네 그래요? 수박이 어딨어 지금. 그리고 내란도 종식이 안 돼가지고 지금 오늘 내가 기사가 다 오늘 영상이요. 다 내란당 쟤네들 조지는 영상이랑 갖고 왔거든요. 이재명 지지자면 지금 내란당 김건희 특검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그런 것들 방송을 해가지고 내란당을 조져야지. 한 달 내내 두 달 내내 막 내부 의원 조지고 박은정 조지고 정청래 조지고 그게 이재명 정부를 위하는 정치 유튜버예요? 밀정이지? 지금 할 일이 얼마나 많아. 나는 화요일날 방송하고 수, 목, 금 3일 됐는데 방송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원고를 막 폐기 처분해버렸어요. 너무 많아서 골라오느라고. 이 오늘 방송의 90%가 내란당에 대한 얘기예요. 특검이랑 얼마나 이거 잘 돌아가고 있는데 매일 방송 켜서 2시간 내내 정청래가 수박이야 이지랄하고 있어. 이게 비판이냐? 이게 비판이야? 그게 내부 총질이야. 시기적절이란 말 몰라? 지금 꼭 고지랄해야 돼? 내란 좀 끝나고 하면 되잖아. 그리고 수박짓거리 하면 이재명이 문재인이야? 문재인 대통령보다 훨씬 더 업그레이드 됐잖아. 문재인 대통령님도 물론 잘하셨지만 그럼 이재명 정부가 뭐 수박이 득실거리면 당할 뿐이야? 니네들이 뭔데 이재명 대통령님 상투를 틀어잡고 내가 더 똑똑한 척해. 빙따까리들이. 채팅 보면서 할게요. 아, 오늘 우후! 오늘 좀 살살 하려고 그랬는데 맨날 페이스북에 내부 의원 욕하지 말라고 지지자 참칭하지 말라고 그렇게 혼을 내도 말을 안 들어 처먹는 게 무슨 지지자야.